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이번 편에서는 정난의 변이라는 정권 찬탈 과정을 통해 황제가 된 영락제가 북경천도, 막북원정, 남방대항해 등 굵직한 사업을 성공시켜 통일 왕조 명나라의 기틀을 세워나가는 과정과 함께 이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겠습니다. 황태손 건문제의 즉위. 명나라를 건국한 홍무제 주원장이 죽은 후 얼마 안 되어 홍무제의 넷째 아들이었던 연왕 주체와 황태손 주윤문 사이에 피비린내 나는 골육상잔의 비극이 벌어졌다. 결국 삼촌이 황제가 된 조카를 몰아내고 자신이 황제가 되었으니 이 사건은 마치 조선시대에 세조가 단종의 왕위를 찬탈한 사건인 계유정난을 연상하게 한다. 연왕 주체가 군사를 일으킨 날도 계유일이었으니 묘한 우연이었다. 돌이켜보면 홍무제 주원장은 자신이 애지중지하던 황태자 주표가 죽자 황태자의 아들이자 자신의 손자인 주윤문을 황태손으로 봉하고 71세의 나이로 타계한 바 있었다. 황태손 주윤문은 학문을 좋아하는 청년으로 건문제로 즉위할 당시 22세였다. 사실 홍무제는 황태자 주표가 죽었을 때 연왕 주체를 황태자로 세우려 했다고 한다. 장남인 황태자 주표보다 넷째 아들 주체가 훨씬 현명하다고 홍무제 자신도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명왕조의 기초를 튼튼히 하기 위해 가차없이 숙청을 단행했던 홍무제는 지나치게 인자한 황태자의 성격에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이에 비하면 넷째 아들 주체는 용맹 과감한 무장으로 북벌에서 혁혁한 무공을 세운 바 있었다. 이런 점을 감안한 홍무제는 주체를 연왕에 봉하여 북경을 지키게 하였다. 원나라의 잔존 세력이 막북으로 도망쳐 북원 정권을 세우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자 주체를 북원의 침입을 막는 강력한 번병의 책임자로 보낸 뒤 홍무제는 안심했다. 그런 홍무제는 황태자 주표가 죽자 주체를 황태자로 세우려고 했으나 중신들의 반대에 부딪혀 이를 단념할 수밖에 없었다. 홍무제는 대성통곡하며 아쉬워하면서 결국 16살의 손자 주윤문을 황태손으로 세웠지만 그의 마음은 우울하였다. 나약한 성격의 황태손이 그 무거운 짐을 감당해낼지 염려되었기 때문이다. 번왕의 권력 박탈에 나선 건문제. 학문을 숭상하던 건문제의 정치는 여러 학자들에 의해 서막이 열렸다. 이들 학자들은 전한 경제 때 각지에 봉해진 황족들이 연합하여 일으킨 이른바 5초 7국의 난을 떠올렸다. 명나라도 각지에 봉해진 황족이 각각 자기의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다. 따라서 번왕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중앙의 권력을 강화하는 것이 이들에게 주어진 숙제였다. 하지만 이 같은 생각은 적절했으나 그 뒤에 생길 문제에 대처할 능력이 부족해 역효과를 일으키고 말았다. 건문제 정권이 가장 두려워한 인물은 연왕 주체로서 그를 제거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였으나 그럴 만한 구실이 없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표적이 된 인물이 주왕 주수였다. 주왕 주수는 홍무제 생존 시에도 범법 행위가 많았기 때문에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데 별 어려움이 없었다. 건문제가 즉위한 지 3개월 후인 8월 주왕이 체포되었다. 마음이 인자했던 건문제는 아버지와 형제간인 주왕을 석방하려 했으나 제태와 황자징 등의 측근들이 한사코 반대하여 결국 운남으로 유배 보냈다. 다음해 4월에는 제왕 주부, 대왕 주계가 폐서인되었다. 이에 불안을 느낀 상왕 주백은 절망한 나머지 분신 자살하고 민왕 주편은 장주로 유배되었다. 왕호를 박탈당하거나 종신금고 또는 폐서인되었다가 마침내는 사형에 처해지는 자도 많았다. 일련의 조치로 각지의 번왕들은 전전긍긍했다. 연왕 주체는 번왕들의 처형이 결국 자신을 노리기 위한 전주곡임을 잘 알고 있었다. 홍무제 주원장은 왕으로서 나라를 가진 자는 자신의 장례식에 절대 수도로 와서는 안 된다고 유언한 바 있었다. 때문에 연왕 주체는 홍무제의 부음을 듣고도 그대로 북경에 머물러 있었고 대신 고치, 고구, 고수 세 아들만 남경으로 보내어 문상토록 하였다. 이들 형제 중에서 훗날 인종 홍희제가 된 고치는 심성이 어질고 영민하였으나 고구는 난폭한 무례한이었다. 건문제의 오른팔격인 제태는 이 세 사람을 인질로 잡아둘 것을 주장하였으나 황자징은 인질을 잡아두면 연왕 주태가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아 어려움이 따를 것이라고 반대했다. 결국 황자징의 주장대로 연왕의 세 아들은 복귀가 허용되었다. 그러나 복귀 도중 문제아 고구가 숙소의 관리를 살해하는 등 난폭한 행동을 저질러 조정에서는 연왕을 비난하는 소리가 높아졌다. 연왕은 자식의 난폭한 행동 때문에 막다른 골목으로 몰리게 되었다. 정난군을 일으키는 연왕 주체. 마침내 조정에서는 북경에 파견되어 있는 포정사에게 연왕 주체의 체포를 명했다. 하지만 이 정보를 입수한 연왕이 선수를 쳐 이들을 살해하고 7월 계유일에 군대를 일으켜 수도 남경을 향해 남하하기 시작하였다. 출진에 앞서 연왕은 흔히 쓰는 반란의 명분을 내세웠다. 연왕은 임금 곁에 있는 간악한 무리를 제거하여 황실의 위난을 평정하기 위한 군사행동이라 하여 자신의 군대를 정난군이라 칭하였다. 정난군은 삽시간에 거용관을 돌파하여 미룬, 준화, 영평 등을 잇따라 함락시켰다. 건문제는 경병문을 대장군에 임명하여 반란군을 토벌토록 하였다. 그러나 경병문이 패전하고 그 후임으로 교체된 이경육마저 패전하여 덕주가 함락되었다. 다시 후임이 된 성용이 동창의 전투에서 연왕군을 대파하였으나 이어지는 전투에서는 패전을 거듭하였다. 이렇게 일진일퇴의 공방전이 4년 동안이나 이어지다가 결국 연왕이 승리를 거두었다. 연왕의 승리는 건문제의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이었다. 전투가 연왕군의 우세로 진행되자 건문제는 연왕에게 휴전을 요청했다가 동창의 전투에서 조정군이 대승을 거두자 조정군에게 짐에게 숙부를 죽였다는 오명을 씌우는 일이 없도록 하라 라는 조서를 내렸다. 한창 분전하는 조정군에게 이 같은 내용의 조서가 내려지자 조정군은 전의를 상실하였다. 연왕을 죽였다가는 큰일이라 생각하여 화살조차 제대로 쏘지 못하였던 것이다. 게다가 조정군의 50만 대군을 제대로 지휘할 사령관이 없었다. 앞서 홍무제가 역전의 명장들을 대부분 숙청해 버렸기 때문이다. 이에 비하여 연왕군 부대는 실전에서 얻은 막강한 전투력을 발휘하여 일거에 남경으로 공격해 내려왔다. 심리적으로 동요하기 시작한 조정군은 몇 차례 전투에서는 승리하였음에도 이어지는 전투에서는 계속 패전했다. 결국 조정군의 수군이 연안군에 항복함으로써 연안군은 쉽게 장강을 도하할 수 있었다. 그러자 장강 남쪽 연안을 수비하던 수비대장 동준도 항복하였다. 그리하여 연안군은 계속 파죽지세로 진격을 계속해 남경의 금천문을 공격했다. 이때 조정군의 좌도독이 연안군과 내통하려 한 사실이 발각되어 처형되었다. 수도 방위의 중책을 맡고 있는 사령관이 적군과 내통하려 하였으니 건문제 정권도 종말이 다가오고 있음이 분명했다. 사라진 건문제. 뒤이어 고광 주수와 조국공 이경륭이 연안군과 내통하여 성문을 열어젖히고 연안군을 맞아들였다. 건문제는 연안군이 노도처럼 궁궐로 밀려오는 것을 보고 궁전에 불을 질렀다. 남경에 입성한 연왕은 우선 건문제를 찾기 위해 궁전에 불탄 자국을 샅샅이 뒤졌으나 불탄 황후의 시체만 확인했을 뿐 건문제의 시체는 발견할 길이 없었다. 명사에도 궁중의 불길이 치솟은 뒤 건문제의 종적은 알 길이 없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 후 건문제는 중으로 가장하여 지하 비밀 통로를 통해 어디론가 탈출했다는 소문이 떠돌았으나 결국 종적은 찾지 못했다. 영락제 때 이루어진 환관 정화의 남방대항해는 정난의 변으로 제위를 탈취당하고 동남아 어디엔가 숨어서 재기를 노리고 있을지도 모르는 조카 건문제를 찾기 위한 부수적인 목적도 있었던 것으로 의심되고 있다. 첨언하자면 이런 의심에도 불구하고 대항해는 당시의 항해 기술이나 조선 기술을 고려할 때 위대한 역사적 성취였다. 건문제를 찾기 위한 목적 여부는 알 수 없으나 남방대항해는 문화와 물자 교류를 통해서 명나라의 국위를 과시하고 영락제가 자신의 위대한 정복사업을 마무리 짓기 위한 것이었다. 정화가 죽은 후 막대한 재정손실 등 여러가지 이유로 남방대항해가 계속되지 못한 것은 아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영락제가 막북 원정, 안남 원정과 함께 대규모의 원정 항해를 강행할 수 있었던 것은 홍무제 주원장이 30년에 걸쳐 지출을 억제하고 국가경제를 충실히 했기 때문이다. 연적찬이 연나라 도적이 황위를 빼앗다. 정난군을 일으킨 연왕 주체가 제위에 오르니 이이가 영락제이다. 영락제는 건문제의 중신들을 숙청하였는데 그 숙청 방법이 지나치게 가혹하여 사람들의 빈축을 샀다. 영락제의 수석 참모는 도연이라는 승려였는데 도연은 방효유만은 살려둘 것을 영락제에게 건의했다. 영락제도 방효유의 학문을 높이 평가하여 그를 등용할 생각이었다. 그러나 방효유는 연왕을 극도로 혐오하여 얼굴을 마주하려 하지 않았다. 연왕이 입궐할 것을 명하자 방효유는 소복 차림으로 연왕 앞에 나아가 대성통곡하며 건문제의 죽음을 비통해했다. 영락제는 크게 노하여 방효유를 하옥시켰다. 그로부터 얼마 뒤 연왕은 자신의 즉위식 때 내릴 조서의 기초를 방효유에게 맡겼다. 황명을 거역할 수 없었던 방효유는 상복을 입고 입궐하여 대성통곡하며 건문제의 죽음을 애통해했다.
영락제는 노여움을 참고 조서를 기초할 것을 부드럽게 부탁했다. 마침내 방효유는 붓을 들고 서서히 움직이며 써내려 가다가 갑자기 멈추며 붓을 땅바닥에 내동댕이쳤다. 종이에는 커다란 글씨로 단 넉 자만 쓰여져 있었다. 연, 적, 찬, 이, 즉 연왕 영락제가 제위를 찬탈하였다는 뜻이었다. 영락제는 크게 노하여 칼로 방효유의 입을 기미까지 찢도록 시키고 방효유의 친족을 모조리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당시 관례상 구족이란 아버지의 일족 4대, 어머니의 일족 3대, 아내의 일족 2대를 합쳐 일컬었는데 방효유의 친구와 문하생까지를 포함하여 이를 10족이라 한 것이다. 의지를 끝까지 지킨 방효유는 결국 책형에 처해졌다. 후세의 역사가들은 진시황제와 영락제의 잔인성을 비교하여 다음과 같이 적었다. 폭군 진시황제도 잔인하기로 유명했지만 그래도 죄인을 다스릴 때는 3족을 멸하는데 그쳤을 뿐이다. 그런데 영락제는 10족까지 벌하였으니 그 잔인함은 진시황제를 훨씬 능가한다 할 것이다. 정난의 변으로 불거진 북경 천도 문제. 지속적으로 제기되던 천도 문제는 1402년 연왕 주체가 조카 건문제를 몰아내고 황제가 되면서 다시 불거졌다. 1368년에 명나라를 개국한 주원장은 우선 남경을 도읍으로 삼은 바 있었다. 남경은 곡창지대이자 물산의 집산지로서 천도로 인한 수고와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였다. 그래서 그는 남경에 여러 궁전과 성곽을 건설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장군 서달이 당시 대도라고 불린 북경을 탈취하자 수도의 위치 문제가 다시 거론되었다. 남쪽에 위치한 남경이 북방 문제에 대처하기에 한계가 있으므로 통일왕조의 수도는 중원에 위치해야 한다는 주원장의 생각 때문이었다. 그러나 1378년 일단 주원장은 정식으로 남경을 수도로 삼는다는 조서를 내려 수도 문제를 일단락했다. 천도에 따른 비용 부담을 무시할 수 없었고 번왕을 분봉하여 북변에 주둔시킨 후 북방 문제가 점차 완화되었기 때문이다. 천도 문제는 연왕 주체가 영락제로 즉위하면서 다시 불거졌다. 1403년 예부상서 이지강은 북평을 북경으로 개칭할 것을 영락제에게 제안했다. 이는 결국 북경을 수도로 삼자는 뜻으로 이 제안은 이미 천도를 염두에 두고 있었던 영락제의 심중이 반영된 것이었다. 북경은 영락제의 세력 기반이기도 했으며 북부 변경을 위협하고 있는 몽골 세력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지리적으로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이다. 또한 조카 건문제의 제위를 찬탈해 황제가 된 영락제에게 남경은 마음이 편한 곳이 결코 아니었다. 북경 천도를 추진하는 영락제. 결국 1403년 2월 영락제는 조서를 내려 북평의 명칭을 북경으로 고치고 여러 기구를 설치하는 등 북경 천도를 준비했다. 1406년 북경의 궁궐 건설이 시작되었다. 영락제는 북경의 한 중심에 길이 960m, 폭 750m의 대지 위에 거대한 궁전을 세우고자 했다. 이것이 바로 자색에 금지된 성, 자금성이었다. 하지만 궁궐의 건설이 북경으로의 천도를 공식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으며 표면적으로는 영락제의 북방 순시를 위한 것이었다. 영락제의 명에 따라 관원들은 전국으로 퍼져 궁궐 건축에 필요한 목재와 석재를 구했으며 각지에서 장인들을 모아 건축공사를 시작했다. 1409년 2월 영락제는 1차 북경 순행길에 올라 북경에서 1년 반을 넘게 머물렀으며 창평 지역에서 명당 자리를 찾아 자신의 능지로 삼고 능묘를 조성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북경 천도에 대한 그의 강한 의지를 보여준 것이었다. 또한 그는 북경 방위를 목적으로 10개의 군대 주둔지를 설치하였으며 남경의 부호들과 많은 주민들을 강제로 이주시켰다. 영락제는 이때부터 대부분의 시간을 북경에서 보냈다. 한편 북경에 주둔하고 있는 군대와 이주민을 위한 물자를 남방에서 공급받아야 했으므로 좋은 체제와 운하 정비에 착수해서 그동안 방치되었던 해통하를 보수하고 준설했다. 해통하의 개통으로 북경에 대한 물자 공급이 원활해지자 북경의 궁궐공사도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다. 1413년에는 자신이 매장될 지하궁전 장릉이 완성되었으며 1417년 11월에는 자금성의 주궁인 건청궁의 건설이 시작되었다. 1407년부터 13년간 약 20만 명이 동원되어 건설된 북경의 새 궁전인 자금성은 1420년에 완공되었다. 영락제는 북경성의 완성을 앞두고 행정체계까지 완전히 정비하여 북경 천도의 사전작업을 완료했다. 영락제가 정식으로 조서를 내려 궁정 및 백관을 북경으로 이동시키니 북경은 명나라의 정치, 군사의 중심이 되었으며 이로써 중원과 강남이 연결됨으로써 북경은 전국적인 통일 지배체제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이었다. 영락제가 북경천도를 감행한 것은 단순히 북경이 자신의 세력 기반이라는 심리적 요인이나 북방 경계라는 군사적 측면뿐만이 아니었다. 정난의 변에 대한 정당성, 태조 주원장의 후계자로서의 정통성, 중앙집권적 지배체제 구축의 필요성도 있었다. 한편 북경천도 이후 정비된 운하로 강남의 풍부한 물자를 북쪽으로 이동시킴으로써 남과 북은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으로 일체화를 이루어 명나라는 명실상부한 통일 정권으로 거듭났다. 영락제를 이어 명나라의 기틀을 닦은 홍희제. 1424년 영락제가 5차 막북 원정에서 귀환하던 도중 오늘날의 내몽골 자치구 안에 있는 유목촌에서 죽었다. 처음에는 죽음을 비밀에 붙이다가 황태손 주첨기가 영락제의 영구를 맞이하러 왔을 때에야 비로소 영락제의 죽음을 천하에 발표하였다. 그 이유는 소상히 밝혀지지 않았으나 후계자 문제로 중신들 간의 이견이 엇갈렸기 때문으로 보인다. 황태자 주고치는 지나치게 인자하고 병약하였으며 둘째 아들 주고구는 용맹 과감한 면은 있었으나 난폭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중신들은 황태자가 너무 나약하다는 점에 불만이 있었으나 황태손 주첨기의 자질이 뛰어났기 때문에 일단 황태자 주고치를 후계자로 옹립하는 데 양해했다. 중신들의 합의에 따라 황태자 주고치가 즉위하니 그가 인종 홍희제이다.
홍희제는 똑똑한 아들의 덕을 본 셈이었다. 홍희제는 어려서부터 지나치게 비만하여 보행마저 불편하였기 때문에 영락제는 식사 조절을 엄명할 정도였다고 한다. 모친은 서황후로서 개국공신이었던 서달의 딸이다. 주고치는 어릴 때부터 학문과 문예를 좋아하였으며 활쏘기 등의 무예에도 남다른 재주를 보였지만 그가 어린 시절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한 것은 유가의 경서를 읽는 일이었다. 때문에 할아버지 주원장의 남다른 총애를 받았다고 한다. 그러나 즉위한 지 1년이 채 못된 1425년에 타계하니 이때 그의 나이 48세였다. 홍희제의 재위는 1년이 채 못되었지만 1404년에 황태자로 봉해진 후 1409년부터는 북벌에 나선 영락제를 대신해서 남경에서 국가의 일상적인 정무를 처리하면서 뛰어난 행정 능력을 보여주었다. 이때 홍희제는 아버지 영락제의 통치 방식에 매우 비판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었다. 아버지가 친정하는 동안에 국정을 담당한 홍희제는 북방 원정이 얼마나 국력을 소비하고 백성들을 괴롭히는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황태자 시절의 홍희제는 아버지 영락제가 자주 원정을 하게 된 것은 북경을 수도로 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홍희제는 즉위하자 곧바로 다시 남경으로 돌아가는 남경천도를 고려했었다. 그러나 이는 그의 1년도 못되는 재위기간 때문에 실현되지 못하였다. 홍희제는 어려서부터 비만 체질인데다가 몸이 약하고 병이 많았기 때문에 등극 후 겨우 8개월 만에 병으로 사망하였기 때문이다. 홍희제는 짧은 재위 기간이었지만 선정을 베풀고 대내적으로 안정을 확고히 하여 다음 황제인 선덕제의 통치에도 큰 영향을 끼쳐 초기 명나라의 기틀을 잡았다고 평가된다. 달궈진 항아리 속에서 죽은 한왕 주고구. 홍희제의 뒤를 이어 제위에 오른 선덕제 주첨기는 즉위한 지 얼마 안 되어 숙부인 한왕 주고구의 반란이라는 중대한 국면을 맞았다. 홍희제가 죽었다는 급보가 남경에 머무르던 황태자에게 전해지자 황태자는 급히 북경으로 향했다. 이 같은 사실을 안 한왕 주고구는 도중에서 황태자를 암살하려 하였으나 실패하고 말았다. 황태자 주첨기가 북경으로 돌아와 즉위한 다음 해인 1426년 8월 한왕 주고구는 마침내 반란을 일으켰다. 하지만 선덕제 주첨기는 연왕 주체에게 황위를 빼앗긴 건문제처럼 우유부단한 인물이 아니었다. 그는 정난의 변에서 얻은 역사적 교훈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있었다. 숙부인 한왕 주고구의 반란 보고를 받은 선덕제는 즉시 친정에 나섰다. 남경의 궁전에 앉아서 출진한 장병들에게 숙부를 죽였다는 누명을 쓰지 말게 하라 라는 조서를 내린 건문제와는 본질적으로 달랐다. 선덕제가 직접 나간을 공격하자 한왕 주고구는 저항할 힘을 잃고 항복했다. 한왕 주고구와 그의 가족들은 자금성 서안문 안에 새로 지은 한 건물에 유폐되었다. 그로부터 수년 후 선덕제가 그곳으로 찾아가 그들이 사는 모습을 살피던 중 주고구가 갑자기 나타나 선덕제를 발로 차는 사건이 발생했다. 선덕제는 크게 노해 300근 무게가 나가는 구리 항아리에 주고구를 집어넣고 뚜껑을 덮어버렸다. 힘이 장사였던 주고구가 항아리 속에서 몸을 버티며 힘을 다하여 뚜껑을 밀자 뚜껑이 움직이며 젖혀지려 하였다. 선덕제는 항아리 주위에 숯과 섭을 수북히 쌓아놓고 불을 댕기라고 명했다. 이글이글 타오르는 불로 달구어진 구리 항아리 속에서 한왕 주고구는 비참한 최후를 마쳤다. 선덕제는 명나라의 역대 황제 가운데 현명한 군주의 하나로 꼽힌다. 전한 초기 문경의 치와 당나라 정관의 치를 이어 인종 홍희제와 선덕제의 치세인 인선의 치가 선정으로 꼽히고 있다. 홍희제가 즉위한 지 1년도 못되어 타계한 데 비해 선덕제의 재위기간은 10년으로서 홍희제보다 길었으나 나이는 38세로 홍희제의 47세보다도 더 적었다. 두 영명한 황제 모두 단명하였다는 사실은 명나라 황제들의 수난의 역사를 알리는 전주곡이 되었다는 점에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보는 것과 같다고 할 것이다. 지금까지 정난의 변이라는 정권 찬탈 과정을 통해 황제가 된 영락제가 북경천도, 막북원정, 남방대항해 등 굵직한 사업을 성공시켜 통일왕조 명나라의 기틀을 세워나가는 과정과 함께 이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았습니다. 이야기 마치겠습니다.